자, 요것도 10,000원만 해볼게요. 얇게 얇게, 조금 두꺼운가? 투타치? 요것도 앞발에 타이가 하나 들어가야 되나? Oh yes! Oh yes! 아, 이렇게 빨리? <laughs> 7타 만에? 7타 만에 방울을 뽑았습니다. 7타 만에 방울. 두 번째 귀때기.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가운데 동그란 프로필 사진을 누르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. 항상 행복하시고 들어가세요.